찬미 예수님, 오늘은 노동자 성 요셉 기념일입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네, 성 요셉께서는 이제 목수로서 성경에 이렇게 등장을 하시죠. 당신의 직업. 네, 이제 이 직업이 당신의 입에 풀칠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성모님과 예수님을 부양하고 어쩌면 그분들과 함께 머무를 수 있게 만드는 어떤 도구의 역할인 거죠. 요셉 성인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했다면 아마 성모님과 또 예수님께 합당하지 않은 분이 되셨을 수 있죠. 그래서 제가 제 영명 축일을 몇 년 전에 3월 19일에서 5월 1일로 바꾼 이유는 바로 이렇게 어떤 일에 대한 중요성, 이제 그런 것을 제 마음속에 새기고 살기보다는 3월 19일은 사순 때이기 때문에 이게 축일을 하는데 가끔 이제 <laughs> 술을 또 먹고 막 그래야 되는데 사순절 때 너무 그러니까 사순절을 제대로 못 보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일에 대한 어떤 요셉 성인을 닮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5월 1일 날 사순 끝나고 실컷 먹고 마시자 라는 의미가 조금 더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게 뭐 먹고 마시는 거 뭐 그렇게 썩 뭐 아주 나쁜 건 또 아니지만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닌데 아무튼 그런 불량스러운 마음으로 5월 1일 저의 축일을 맞고 있으니까 많은 축하 감사드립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이게 너무 축하를 받으면 또 부담스럽죠. 그만큼 살지를 못하니까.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다 축일이 있으신데 일일이 챙겨드리지 못하는데 또 받기만 하는 것도 너무 정의롭지 않은 것 같아서 이번엔 또 교황님도 돌아가시고 해서 국수잔치 하려고 하다가 다행스럽게 이제 취소를 했죠. <laughs> 그러면 마음이 너무 편해요. 아무것도 받지 않으면은. 근데 이제 또 많이 받으면은 또 그만큼 또 신자분들한테 돌려드려야 되는 것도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한 거지만 아무튼 받는 것도 주는 것만큼 어려운 거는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노동자 성 요셉 축일을 하면서 또 노동의 어떤 중요성이 대두되는데, 또 오늘은 목요일이니까 첫 목요일 또 성시간을 하는 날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 성당에서도 성시간을 조금 뭐 전에처럼 막 그렇게 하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차분하게 기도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오셔서 한번 또 성시간 함께 참여하시면 좋겠고, 아무튼 7시 미사하고 7시 반에 성시간 하고 이제 강론을 조금 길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, 그 일과 성시간에서는 성체에 관한 거잖아요. 또 음식이잖아요. 일과 음식에 대한 성경 말씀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늘 강론으로 또 성체성사에 연관을 시켜야 되는데, 이 성체성사라는 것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 먹는 거, <laughs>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일과 먹는 거에 관련된 성경 구절이 혹시 기억나는 게 있으실까요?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마라 라고 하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. 바오로 사도가 하신 건데, 일하지 않는 자여 먹지도 말라 라고 하는 성경, 이거 이상하다. 이렇게 가야 되는데, 예, 그렇죠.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. 아니, 그럼 세상에 우리가 일하러 태어났냐? 일하지 않으려면 먹지도 말라고 하니까 먹는 거는 우리 생존에 관련된 거고 일은 또 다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결국 일과 생존은 같은 거죠. 그래서 아니 그러면은 병원에 뭐 요양원 같은 데 누워서 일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다 죽어야 되는 거 아니냐. 이거는 완전히 그런 물질 또 능력주의의 어떤 그런 말이 아니냐라고 할 수는 있지만, 이제 그런 분들도 누워서 해야 될 일이 있는 거죠. 그게 살아가는 의미인 거죠. 그러니까 일과 어떤 그 사람의 정체성, 그 다음에 살아야 되는 의미, 이것은 둘이 아니라는 거죠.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이라고 하는 그런 아주 유명한 일본 애니메이션이 있어요. 센과 이게 너무 상징적인 게 많이 들어있어서 해석하기가 뭐 이런 해석도 있고 저런 해석도 있고 많은데, 이제 일단 먹는 거에 대한 내용이 처음에 나와요. 그러니까 이 부모님이 이 치히로라고 하는 아이를 데리고 어떤 이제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산속으로 들어갔어요. 근데 조그만 굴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속에 이게 뭐야, 테마파크인가? 뭐 이렇게 <laughs> 들어가 봤더니 먹을 게 뭐 이렇게 너무 뭐가 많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엄마, 이 주인 이제 파는 사람들이 없어요. 근데 이제 여기 뭐 나 신용카드도 있으니까 먹어도 되겠다. 그래서 이 테마파크에서 마구 이제 부모님들이 먹기 시작해요. 그러니까 이 딸은 아니 남의 집 음식인데 이렇게 한 끼 막 먹으면 어떡해요? 이렇게 치히로가 하니까 괜찮아. 아빠 엄마 다 이제 괜찮아. 돈도 있고 너도 와서 먹어. 맛있어. 나는 안 먹을래요. 뭔가 이상하잖아요. 근데 이제 다른 세상에 와서 무조건 남의 음식을 먹는다? 그런 것에 대한 우리가 죄책감 같은 게 있잖아요. 이제 치히로는 순수하니까 이제 그런 죄책감을 가지고 아, 그건 안 돼요. 나는 안 먹을래요. 하고 있는데 이제 엄마 아빠는 막 드시다가 아, 돼지가 돼버렸어요. 이렇게 <laughs> 돼지가 돼버려서 이 아이가 이제 치히로가 방황을 하게 되는 거죠. 여기서 이제 두 가지가 또 나오는데 치히로가 이제 엄마 아빠 돼지가 돼버려가지고 어디로 나가는 길도 모르겠고 하고 있는데 이름이라는 또 게 나와요. 이게 엄마 아빠가 사라지니까 치히로도 내 이름이 뭔지를 잘 기억을 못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이게 지금 사람이 투명해지는 거예요. 사람이 사라지는 거예요. 내가 자기가 이름을 잊어버릴수록 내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 거예요. 이미 자기가 이름을 잊어버린 아이들이 와서 이제 너 네 이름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. 네 이름 치히로야. 아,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진짜 잊어버려. 이름을 센으로. 그러니까 센과 치히로인데 근데 이제 센이 돼서 이제 센으로서 너는 센이야. 그러니까 그 센이라는 이름을 주는 마녀가 있어요. 이제 큰 목욕탕을, 온천장을 운영하는 사람인데 너는 센이야. 센으로서 살려면 여기서 일을 해야 돼. 그래야 밥을 먹을 수 있지. 그러니까 어떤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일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먹을 게 주어지는 거예요. 그거에 합당하게 먹을 게 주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먹는 것과 일과 이름, 나의 정체성, 내가 누군지, 그것이 다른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도시락 먹는 거 하나 딱 이렇게 보면 어렸을 때 정말 계란 하나 후라이를 싸가면은 뭐 다 뺏기죠. 그래가지고 이제 똑똑한 애들은 또 밑에 깔죠. 이렇게 밥 위에 <laughs> 이렇게 밑에 깔아서 이렇게 오기도 했었는데, 하여튼 뭐 어머니께서 전 중학교 때부터 아마 도시락을 싸갔던 것 같아요. 근데 김치 별거 아니지만 <laughs> 너희는 맨날 김치만 싸가냐? <laughs> 그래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오뎅만, 덴뿌라 뭐라 그러죠? 아무튼 그런 거 어묵만 <laughs> 싸갔더니 니네 집 어묵 공장 아니야? <laughs> 그래. 나는 김치만 싸가다가 어묵을 싸가가지고 나는 되게 좋은 반찬을 해온 줄 알았는데 친구들이 이제 자꾸 또 그러니까 그래도 어묵 싸주는 것도 되게 감사했죠. 김치 말고. 이제 이 도시락이 먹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먹는 거, 라는 것은 또한 내가 누구인지, 아, 나는 엄마 아들이구나, 자식이구나. 그리고 뭐 해야 되는지, 아, 공부해야 되는 거, 이거 먹고 공부하라고 하는구나. 아, 이제 그런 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도시락 먹고 공부 안 하고 오락실 가서 이렇게 있다가 보면 엄마가 계속 도시락을 싸줄까요? 안 싸주겠죠. 그러니까 도시락을 안 싸주면은 엄마가 밥을 안 주면 내가 누군지 모르겠죠. 나는 뭐 이제 엄마 필요 없네. 난 나가서 그냥 놀아야지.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이어지는 거예요. 이게 먹는 것과 내 정체성과 일은 이어지는 거죠. 그래서 그 호주에서 일하는 공부하는 아이들에게 그 AIA 생명인가 거기에서 이제 엄마들을 이렇게 모시고 가서 그 엄마들이 한국에서 준비해 놓은 그런 똑같은 재료 가지고 그 아이들에게 식당이라고 속여서 이제 초대한 다음에 엄마의 밥을 이렇게 딱 똑같이 해주니까 아이들이 막 눈물을 흘리고, 그리고 막, 예, 그런 거죠. 그리고 엄마가 탁 나타나니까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감동받고, 엄마 내가 더 열심히 공부할게요. 내 엄마 자식이니까. 이게 먹는 거하고 이게 연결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성체를 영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어떤 세상에서든 거기서 생존하려면 누군가가 주는 음식을 먹어야 돼요. 그럼 아, 내가 이 나라 백성이구나. 그럼 나라에서 주는 거를 먹는다면 아, 내가 이 나라 백성이구나. 아, 그러면은 뭐 해야 되는 거지? 그럼 이 나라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면서 할 때 그 나라에 살 수 있는 합당한 존재가 되는 거지. 그 나라에 어떤 나라에 들어왔는데 먹을 게 많아요. 근데 먹기만 해. 그러면은 그거는 몸으로라도 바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. 그죠? 돼지고기라도 내가 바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 살 수 있는 어떤 합당한 주체적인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격을 잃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을 주는 그런 공동체, 부모가 될 수도 있고 나라가 될 수도 있고 그 공동체에 그 음식을 주면서 원하는 합당한 일을 할 수 있을 때에 그 이름의 정체성에 합당한, 그리고 그 사회에 살 수 있는 합당한 존재가 되는 거죠. 어떤 그 경찰관이 이제 길을 지나가다가 막 불이 난 거야. 길을 지나가는 게 아니라 신고를 받고 불이 난 거야. 근데 불이 너무 이제 심하게 나서 사람들이 저 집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근데 사람들이 저 집에 할머니가 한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. 그 할머니는 이제 이분이 안 들어가도 돼요. 다 누구도 들어가질 않아요. 근데 이분만 왠지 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할머니를 구해 오거든요.
예, 그래가지고 다행히 이제 두 분 다 사셨는데, 근데 이분이 그러는 거예요. 내가 내 가족이 생각나더라. 내 가족이 혹은 내 자녀가, 내 아이들이 저기 있었으면 내가 밖에 있을 수 있을까? 그런 것도 있겠죠. 또한 내가 경찰이잖아요. 내 나라에서 돈을 받고 있잖아요. 양식을 먹고 있잖아요. 그 나라에서 주는 이 양식을 먹으면서 이 나라에 또 해야 되는 일을 두고 다른 이 경찰복을 안 입은 사람들이랑 똑같이 있을 수는 없는 거죠. 그 내가 여기에 합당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그렇게 받는 음식, 내가 경찰관이고 경찰 나라에서 돈을 주고 또 내 가정에 속할 수 있는 내 자녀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는 그것만 먹으면 돼지인 거죠. 그리고 그 일을 할 수 있을 때에 거기에 살 수 있는 이제 자격을 갖게 되는 거죠. 그렇지 않으면 지옥 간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탤런트의 비유인 거죠. 내가 5탤런트, 2탤런트, 1탤런트를 각자 준단 말이에요. 양식을 주는 거예요. 그 양식을 주는데 이제 그 양식에 합당한 어떤 일을 하지 않았을 때 누구는 그 양식을 주는 그분에게 고마워서 5달란트를 또 5달란트를 벌어서 이거 주인님이 이만큼 내가 당신이 준 것에 일을 했습니다. 2달란트 번 사람은 또 2달란트를 벌고, 근데 1달란트를 왜 나밖에 이 나한테 밥을 요거밖에 안 줘요. 나는 왜 도시락을 김치만 싸줘요. 김치도 이렇게 총각김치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좀 이렇게, 아이, 저희 어머니 좋으신 분인데 너무 어머니 <laughs> 그때는 어머니가 그렇게 빨리 싸주고 또 어머니가 일 나가셔야 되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걸 이제 쓸어주지를 않았습니다. 이렇게 끌어올리면 <laughs> 이렇게 다 끌어올려. 병에 이렇게 유리병에 이렇게 싸주면은 이게 막 김치 국물이 퍽 튀고, 아무튼 뭐 그렇지만 이제 왜 나한테 이런 거 막 다른 애들은 막 계란 후라이도 해주는데 나는 그런 것도 해주지도 않고 막 소세지도 심지어 싸우는데 나는 소세지 막 걔네들 거나 뺏어 먹어야 먹을 수 있고 <laughs> 그래 나는 그냥 공부 안 할래 라고 그러면은 뭘 포기하는 거예요? 엄마의 자식이기를 포기하는 거죠. 예. 그러면은 이제 그 양식을 주는 그 분에게 합당하지 못하게 된 거죠. 결국에는 우리가 하는 일이, 내가 이 세상에서 해야 되는 일, 하느님도 일을 하셨고 뭘 일을 하셨어요? 창조, 인간을 구원하시는 거죠. 또 아담에게도 일을 시키셨고, 동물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거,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시키신 거죠. 이제 그 일을 하지 않고 선악과를 따먹, 그 일을 하지 않는 것 자체가 자기가 먹는 생명나무가 이제는 뭐가, 성체가 뭐가 되는 거예요? 이제 선악과가 되는 거예요. 그거 먹는 것 자체가 죄인 거예요. 성체를 영하는 것 자체가. 그래서 성체 영할 때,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니? 난 너한테 다 줬다. 그때 유일하게 물었던 게, 아, 그럼 제가 뭐 해드려야 될까요? 그 전까지는 당연히 먹는 건지 알았어요. 그러니까 선악과를 먹은 거야. 죄를 먹은 거야. 근데 하느님께서 그렇게 아들을 죽이셔서 살과 피를 내어주시는 거를 먹었을 때는 이제 그럼 제가 뭔 일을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내가 그분을 위해서 그래서 성체를 영할 때 이제는 이 성체를 영했으니까 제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뭐 해야 될까요? 라고 해서 할 수 있는 일, 목수 일을 한다고 해서 구원받고 다른 일을 하면 구원 못 받는 게 아니라 침대에 누워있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구원 못 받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. 지금 침대에 누워서 내가 뭐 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아는 신부님의 그 아버님은 그 자녀들 위해서 천장에 이제 달린 선풍기 날개 있잖아요. 그거 보면서 묵주기도 몸이 안 움직이시니까 묵주기도 이렇게 바치시는 거예요. 그런 일을 하는 거죠. 내가 합당하게 그 받는 은총에 합당하게. 그래서 일을 하지 않는다면은 은총을 내가 스스로 받고 있지 않다. 그러니까 성체를 영해도 소용이 없는 거죠. 성체 영하면서 그때는 들어가면서 이거 해주세요, 저거 해주세요, 제발 좀 그런 거 하지 말고 이 은혜에 대해서 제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? 내가 이 성모님과 예수님을 저한테 맡기셨는데 제가 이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? 이것이 하느님과 내 공동체에 합당한 사람이 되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. 그래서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는 양식을 먹지 않는다는 거고, 양식을 먹지 않는다는 건 내가 누군지를 모른다는 거고, 내가 누군지를 모른다는 거는 그 공동체에 살 자격이 없다는 거, 라는 거. 그래서 일과 우리가 먹는 양식과 또 정체성과 또 그 공동체에서 살아갈 수 있는 자격은 하나라는 거 다시 묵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. 주님을 찬미합시다. 하느님 감사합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